2025 2학기 중간고사 대비 자사 특목 외고 통합과학 파이널 1회차 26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는 한영외고 작년 2024입니다. 2학기 기말고사 12번 문제입니다. 그림과는 위도별 복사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지구복사, 태양 복사 중 하나이고 나는 대기대순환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바로 가볼까요? 자, 보기 바로 갑시다. 기역번에 나의 A와 B 순환 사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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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 됐죠? A 순환 이렇게 돌고 있고요. 그죠? B 순환 이렇게 돌고 있고요. 그죠? 우리 간단하게 저, 고, 저, 고 외운 것도 있고요. 됐죠? 또는 이 화살표 힌트가 있죠? 여기 상승기류, 여기 상승기류, 여기 상승기류, 여기 상승기류. 그러면 저압되죠? 저기압, 저기압이죠? 틀렸습니다. 나의 순환은 가의 A를 고위도로 이동한다. 자, 나의 순환은 대기대순환이죠. 대기대순환. 됐죠? 가의 A를 고위도. 자, A는요, 그죠? 어느 지방? 첫 글자 외에 남는 에너지. 그죠? 남는 거를 옮겨줘야죠. 얼로? 고위도의 모자란 쪽으로 옮겨줘야죠. 즉, 나의 순환, 대기대순환 또 하나 더. 그죠? 대기와 해수의 대순환이 됐죠? 저위도에 남는 걸 고위도로 옮겨줘야죠. 맞습니다. 옮겨주는 거 문제 없죠. 맞고요. 뒷번에 지구복사, 태양복사 여러 기울기 크게 표현된 거, 그죠? 됐죠? 됐죠? 이게 태양이죠, 태양. 즉 기호의 니은이 태양이네요. 됐죠? 기역이 지구네요, 그죠? 기역이 지구복사, 니은이 태양복사. 그럼 기역이 지구복사 맞죠? 니은이 태양복사. 문제 없네요, 그죠? 디귿도 맞고요. 문제 없죠? 리을번에 지구 공전 영향으로 북반구와 남반구에 각각 3개의 순환세포. 자, 지구 공전이 아니라 지구 자전이죠. 자전. 지구 자전입니다. 그죠? 원래 이렇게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이렇게 불고, 이렇게 불고, 됐죠? 또 이렇게 불어야죠. 고저. 고저, 고저, 고저 불어야죠. 근데 지구 자전 때문에, 그죠? 코리올리 힘, 전향력, 그죠? 진행방향 오른쪽으로 휘죠. 진행방향의 오른쪽 이렇게 휘는 거죠. 됐죠? 진행방향의 오른쪽 이렇게 휘는 거죠. 됐죠? 진행방향 오른쪽 이렇게 휘는 거죠. 그죠? 될까요? 지표 부분에 여기 극동풍, 여기 편서풍, 여기 무역풍, 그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됐죠? 공전이 아니라 자전입니다. 자전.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2025 2학기 중간고사 대비 자사 특목 외고 통합과학 파이널 1회차 26번 문제였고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